서로의 경계를 지켜요. 너희들 왜 싸운 건데? 거니가 자꾸 내 물건에 손대잖아. 내가 언제? 너 자꾸 말도 없이 내 필통에서 네 마음대로 펜 가져가서 쓰잖아. 친구 사이에 그럴 수도 있지. 너 진짜 쪼잔하다. 너 이쪽으로 절대 어? 넘어오지 마! 너야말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다내 거다! 너네왜 왜... 그래, 유치하게! 흥! 어! 어! 아! 어! 오! 어. <laughs> 야, 이제 이거 다내 거다! 이리 내! 오, 어? 너팔도 넘어온 거지! 팔도내 거다! 아! 에? 그렇죠? 그렇게 된 거예요. 어, 어, 우리 오늘은 수업 시작 전에 어. 학급 회의를 하도록 해요. 학급 와, 회의요? 어? 무엇을 주제로 하나요, 선생님? 건이와 송이의 문제를 해결하고 화해시켜줄 방법을 찾아보는 거예요. 자, 먼저 송이와 건이 사건에 대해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해 볼까요? 친구 사이에 물건을 나눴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어? 친구 사이라고 해도 주인 허락 없이 물건을 쓰는 건 잘못이에요 맞아, 맞아요 허락 없이 가져가서 쓰는 건 범죄 아닌가요? 짝이잖아요 같이 쓸 수도 있는데 꼭네꺼내꺼 거, 네거 구분이 중요한가요? 음, 다른 나라 영역을 침범하면 뉴스에도 나오고 싸움이 생기잖아요 우리들 물건도 마찬가지인 듯합니다 송이도 자기 물건이 소중했다면 처음부터 자기 주장을 제대로 했어야죠. 다다 아, 진정하고 자기 것이 소중하다는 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자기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제 가방이요. 아, 자기 이름을 적어 놓은 것들이야. <laughs> 어, 필통이나 책등 남보다 내가 많이 사용하는 물건들은 다 내게 소중한 거예요. 그렇죠? 그럼 아까 건이가 송이 팔을 잡고 넘어왔으니 내 거다 라고 한 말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 생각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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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자기 몸은 어? 물건보다 소중한 거 아닌가요? 아긴 다른 사람이 허락 없이 내 몸을 만진다고 하면 어, 물건보다도 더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어, 내 몸이라고 생각하니까 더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그리고 아까 건이가 자기 주장을 제대로 했어야 한다고 하는데 맞는 말이에요. 친구에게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의사 표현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 경계를 지켜 주는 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해요. 아! 정리하면 친구에게 의사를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친구의 싫다는 말을 존중하고 아 친구의 생각을 들어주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네. 아 자, 10분 정도 쉬었다가 수업 시작합시다. 어이, 미안해. 나도 화내서 미안해. <laughs> 아참, 송이야, 나펜 하나만 싫은데? 아, 어? 어, 알았어. <laughs> 농담이야, 어. <웃음> 여기. <웃음>